야, 야생집 짓게. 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야생 집 짓기 할 겁니다. 일단 제가 미리 야, 집을 약간 조금 만들어 놨어요.
야, 뭐야, 뭐야, 씨발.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집을 약간 만들어 놨거든요. 제가 여기 안에 집을 만들었어요.
병신 새끼 저거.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이제 이제 그 석, 석탄? 이렇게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몰라요. 이거 어 네.
야, 접어, 그냥.
네, 여기다가 이제 촛불을 만들어, 아, 횃불을 만들도록 하겠답니다. 주변에 약간 시끄럽도 있어요. 어, 뭐. 제가 이따가 설명에다가, 설명해서 참고해서 설참으로 해명하겠답니다. 자, 이제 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양을 죽입니다.
아,
어,
정대영님.
아니, 좀 조용히 해봐, 씨발년아.
<laughs>